진짜 진짜 감사합니다.
잘 먹었습니다. 하나, 둘, 셋. 잘 먹었습니다.
신원이, 신, 신원이가 없으니까 제가 신원이 목까지 할게요.
감사합니다.
아, 빨리, 빨리 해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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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해봐봐. 아, 빨리 해봐봐. 빨리, 아, 한 번, 한 번, 한 번, 빨리 해봐, 빨리 해봐.
왜 이렇게 간절해?
빨리, 빨리 한 번 해봐.
뭘 할까요?
드디어 스브스.
드디어 스브스. 오늘이 막방. <clears throat> 같이 해요. 형, 형 때문에 왔는데 형이 가면 어떡해요?
아, 왜 그래? 너 때문에 가는 건데. <laughs> 오케이. 작전 성공. <laughs>
<laughs> 어디가? 오늘 막방 무대.
뭐 막방이야? 아, 지지 않지.
같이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행복했었던 일 개월이었습니다.
우리 순서 여섯 번째인데 전체 드라이를 먼저 해.
역시 팬분들이 없으면 저는 안 돼요.
우리 여섯 번째 드라이 하고 그 다음에 리허설.
저는 방송을 위해서 한쪽 눈을 포기했습니다.
까마귀 같은데?
<laughs> 저 한쪽 눈, 한쪽 시력을 포기했어요. 저희 맏형들이에요. 소개할게요.
안 돼, 나 머리 비공개란 말이야, 아직.
<laughs> 오늘 팬미팅도 잘 하고 와가지고 저희가 기분 좋게 마, 마, 마지막 마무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맞아요. 피자 맛있게 드셨나요?
<laughs> 같이 해요, 형. 마지막 멘트. 네, 여러분 아무튼 저희 엠, 엠카운트다운 잘하고 올게요.
자,
하나, 둘, 셋, 판타스틱. 감사합니다. 펜타곤이었습니다.
좀 먹어보자.
배운 게 더 많은 한 달이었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이제 저희가 앞으로 더 발전할 수 있는 밑거름이 되었던 시간이라고 생각하고 수고하셨습니다. 정말 수고하셨습니다. 네.
오케이. 시루의 삶을, 삶을 사는 거죠. 시루의 삶을 한번 살았고. <laughs> 여름엔 수박이죠.
키노, 뒤에서 수박 먹고 있어.
네. 어. 잠시만요.
안녕하세요.
잠시만요. 뭐 하는 중이었어요?
멘트. 멘트? 여기 지금 쇼 챔피언. 하나, 둘, 셋.
대기실. 좋았다.
왜?
아, 이제 좋다.
비즈니스죠.
비즈니스.
일하는 중에 일하는 카메라 끝났어요?
카메라 끄는 자본주의.
반지 수고했어요.
수고했어?
Good morning. Morning 빵. <laughs> 이게 진짜 신기한 게 아무것도 없는데 근데 맛있어요. 아무 맛이 안 나는데 맛있어. 이게 너무 신기한 것 같아요.
네, 뮤뱅 첫방 끝났습니다. 내일 또 봐요. 화이팅!
내일 만납시다. 아, 내일 만나요. 아, 내일 만나요. <laughs> 첫방제 마지막 날이 남았으니 마지막까지 끝까지 달려봅시다. 그럼 내일 만나요. 안녕.
어려워. 아. 어, 키노죠, 키노. 키노는 뭔가요? 에... 음? 아? 표범인가요?
아, 아, 아.
뭐죠?
키노 아니에요?
뭐죠?
아프면 안 되는데.
아프면 안 돼?
안 아픈 척 해주세요.
아, 오케이, 오케이. 어우.
강아지 아니에요?
와, 너무 귀여워.
아기 사자.
아, 아기 사자.
아기 사자, 알겠습니다.
아, 진짜요?
아, 제발, 제발, 제발.
자.
아니, 다른 동물 하나 더 하세요.
야, 나, 나도 해볼래. 네. 더빙.
아, 아, 게임. 아, 왜 이렇게 지는 거야?
영혼의, 영혼의 한 발의 장전.
아, 제발. 아, 제발. 아,
아, 나이스 일 등.
고.
여러분, 저희 신곡이 나왔으니까 정말 많이 사랑해주시고요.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어, 전화 왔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엄마.
뭐라고?
뭐야? 터키에서 PENTAGON 신곡이 나왔다고. 널 사랑하는 지지. 저희 신곡이 터키에도 나올 예정이니까 많이 사랑해주시고요. 많이 들어주시면 감사합니다.
둠칫 둠칫. 세상이 너로 덮인 듯한
오늘 키노 무대다.
날들은 이제 기억뿐인
뭔가 오늘 바이올린 할 것 같은데, 바이올린.
너를 난 너에게 잠겨. 반가워요. 너도 이뻐요.
더 멋있는 모습으로 지금 여러분을 만나러 가겠습니다. 인사 한번 해볼까요? 네. 하나, 둘, 셋!
네, 감사합니다. 펜타곤이었습니다.
괜찮아요? 반가워. 난 형구라고 해. 넌 이름이 뭐니? 근데 더 대단한 건 팬분들. 와, 팬분들은 저희보다 더 일찍 나오셔가지고 그 추운데 계속 기다려주시고.
아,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기다렸어?
맞아요.
일단 겨울에 컴백해서 대단히 죄송하고
미안해요. 그 팬분들 보러 가는 자리는 항상 기뻐요. 항상 설레고. 방금까지 우리 같이 일했지만 이제는 형 혼자야. 할 수 있지? 아무튼 잘하고 와요. 아, 다 잘 어울려요. 사실 래퍼, 래퍼 라인이 대박이고, 옌안이 형은 다시 널 꼭 잡을 여기 하고, 후이 형 거기 그대로 돌아갈 수 있을까. 아, 진호 형도 잘 어울리는데, 왜냐면은 진호 형은 아 그니까 각자 좋은 파트가 다 있는데 홍석이 형도 그 파트 진짜, 아 홍석이 형은 사비 진짜. 유토 안녕.
안녕하세요 선생님.
그 오늘부터 우리가 속담 공부를 할 거야.
이게 선까지 헤엄쳐서 가야 돼요.
바다입니다, 여러분. 하이루 하이루 이번에 앨범의 수록곡으로 바이올렛이라는 곡이 들어가게 되는데 그 곡의 뮤직비디오를 오늘 찍고 있습니다. 아, 비트 나오는 부분이 보여드리, 보여드리기 좋은데 아직 좀 스냅밖에 안 나오고 있으니까 조금만 이따 보여드릴게요.
잠시만요, 지나갈게요.
지나가세요.
항상 타이틀이긴 한데 네. 타이틀을 제외하고 나서의 최애는 오프로드 노래를 되게 좋아해요. 일단 키노가 작곡한 노래들을 제가 되게 좋아해요. 제 감성이랑 너무 잘 맞아가지고 나중에 기회가 된다면 저만을 위한 저만을 위한 기회가 된다면 저만을 위한 곡도 써줄 의향이 있다고 그러더라고요.
또 사 번.
사 뭐지?
공연 중에 땀을 흘리며 열심히 노래와 춤을 추는데 그 모습이 섹시해 보일 때.
땀하면 키노지.
요새 또
땀하면 키노지.
키노지.
땀쟁이 키노. 땀 한번 내보세요.
키노가
일단 땀 좀 내야겠네. 키노.
땀? 고릴라 한 번 주면 개나지.
이거 나잖아요.
우리 또 키노가
땀 그럼
그냥 춤 한번 추세요.
그러면 섹시한 춤 춰줘.
아, 섹시하면 키노지.
그러니까.
섹시한 춤이 뭐 젊어?
혹시 노래 준비 됐나요?
젊어
노래 음악 나옵니다.
어, 음악 나온대요. 음악 나온대요.
와.
나오나요? 그냥 젊어 틀어주세요. 그럼.
아, 아무 노래나.
아우.
아, 아, 보여줘요. 간다, 간다, 간다.
아. 배경이 검은색이라서 웨이브가 안 보여. 저 잘 모르겠어요.
뭔가 되게 사랑받고 있는 느낌이 너무 들더라고요.
사랑받고 있구나.
너무 기분이 좋아서 아유 또
우리도 해줘. 해줘야겠네.
네, 엄마가 쓰다듬어 줄 때가 또 그렇게 좋더라고요.
음.
귀가 빨개졌네요.
건이 건이 없어?
저 있죠.
또 이상한 말 하려고.
저 형구가 뽀뽀해줄 때.
아, 좋겠다.
아, 그럼 없다는 뜻 아니야?
없어, 한 번도 없어.
단 한 번도 없었어.
그럼 이천십팔 년 첫 뽀뽀를 우리 키노에게.
네, 키노한테 받고 싶어요.
와!
그럼 이 자리에서 한번 그럼 또. 아.
안 볼 수 없죠.
안 볼 수 없어요.
아, 그리고 그 생각난 게 있는데 얼마 전에 이제 영원 여원 형이랑 새벽까지 이제 밤새 얘기를 한 적이 있었어요.
어, 아니야?
근데 오랜만에 또 이제 이렇게 굉장히 진솔한 얘기를 나누니까 굉장히 기분이 좋았어요.
뽀뽀해
뽀뽀해. 잘 들었습니다.
뽀뽀해. 제가 영상 평생 남아요 이거.
안 돼. 이건, 이건 어쩔 수 없어.
그럼 키노가 더니 형에게 이렇게.
야 미쳤다. 자, 비지엠 나오고 있어요.
노래가 왜 나와?
뭔가 깜찍하게 뽀뽀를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자, 유니버스.
형은 진짜로 형이 좋아서 그런 게 아니라 뭐, 뭘, 뭘 위해서 형.
팬분들도 뽀뽀하래요, 뽀뽀하래요 지금.
진짜
아니야, 아, 뽀뽀해요 빨리.
저 사랑받고 싶어서요.
와,
진짜. 저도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이잖아요.
그쵸.
친,
어,
자, 이제 지금 팬분들이 캡처할 준비할 시간을 주는 거예요, 오히려.
아, 이게 저희끼리 뽀뽀를 하는 게 굉장히 그림이 이게.
아, 빨리 해요, 빨리.
아니, 내가 왜 이걸 하는지 모르겠어.
펜타곤, 펜타곤 연례 행사. 뽀뽀 펜타곤 연례 행사.
빨리 우리 시간이 지금 가고 있어요.
Time is ticking.
하자, 하자.
한번 할게요.
시간은 금이야.
아! 어때요? 사랑받는 느낌이 드나요?
좀 싫다.
아, 싫죠.
오케이. 오늘부터 이거 제 프로필 사진으로 지정해 놓겠습니다.
아, 저 진짜 좋았어요. 저 올해 처음으로 사랑받고 있다고 느꼈습니다.
야, 또
시작이 좋네요. 또 뭐 사랑받고 있다고 네.
네네.
느끼시는 분 없으면
네, 없어요.
다음
질문. 아, 얘 심장 왜 이렇게 빨리 뛰어?
아, 아 너무 이상해요.
자,
아, 이거 진짜 이상한 거
바로 이, 이때 타이밍 다음 팀 가야 돼요.
네.
아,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읽어봐.
정민서님께서 보내주셨어요. 펜타곤에서 카리스마 서열 일 위는 누구예요?
야, 이거 너무 뻔하다.
어떤 부분이 카리스마 넘치는지 이유도 얘기해주세요.
카리스마.
음, 카리스마.
그러면 손가락 지목해볼까요?
그래요, 그래요, 그래요.
손가락질 한번 해볼까요?
네. 하나, 둘, 셋 하면 지목하겠습니다. 네.
하나,
하나, 둘, 셋.
너랑 깨.
너랑 깨.
너랑 깨.
깨.
방금 신원이 형 바꾼 거 같아요. 키노? 왜 저예요?
키노랑 깨.
키노네.
키노는 일단 굉장히 예민 보스랑께.
아, 예민 보스요?
함부로 건드릴 수 없단 게.
인정한단께.
사실 내가 원래 형구 킬러라고 옛날에 소문이 자자했는데 요즘은 나도 못 건드린단께.
인정한단께.
Don't touch란께.
내가 거의 무, 펜타곤 무법자였는데 나조차 손을 놔버린 멤버란께.
아이고.
아이고.
굉장히 예민하고 굉장히 또 무섭.
왜 그래?
내가 요즘 많이 잡혀 산단께.
너무
완벽주의자란께.
무섭단께.
그렇단께.
아니에요, 아니에요.
오늘 아침에 뭐 먹을 건지 아침 메뉴 물어보다가 혼날 뻔했단께. 아침 메뉴 건드리면 안 된단께.
뭐야?
오늘 아침에도 이어폰을 끼고 있는데 말을 못
무섭단께.
아, 잠깐만요, 잠깐만요.
걸었단께. 밥을 뭐 먹냐고 물어봐야 되는데 그거조차 어려웠단께.
너무 힘들었단께.
와, 이거는
자, 이거 키노한테 키노가 서운했던 점을 말해보란께.
제가 서운했던 점이 저 서운한 게 없는데.
어째서 이제 지금부터 입을 닫았는지 말해보란께.
기회를 줄 때 얘기해
뭐라고 뭐라고 뭐라고?
얘기하란께.
해명을 해보란께.
이거 봐요. 오늘 형구 이미지 망했단 게 아니 아 여러분 이거는 <laughs> 너무 과대 그 뭐라 뭐라고 해야 되죠? 아니요 아무튼 네 뭐 이렇게 그렇게 됐네요.
오메 오메.
우리 우리 카메라 꺼지면 혼난단께.
네,
여기서 여기서 그만해야 될 것 같단께.
여러분 장난이야 형구는
장난이란께.
여러분 장난이란께.
정말 상냥한 동생이란께.
우리 키노한테 혼날 것 같단께.
오해 오해 말아주실 바랍니다.
오해란께.
아 큰일 났네. 오케이.
카리스마 있네.
오케이.
형구의 이 사건은 모두 무마시키단께.
뭐라는 거야?
오케이.
아, 다음 편집을 외친.
조용히 다음 문제로 넘어가잔께.
이거는 클립으로 내보내지 말아달란께.
이건 편집, 편집해달란께.
일단 할게요. 우리 키노 요새 많이 예민할 텐데.
아유,
예민할 텐데 그런 거 많이 참는 게 보여서 너무 예쁘고. 아, 장난-
네, 한번 참아볼까요? 네, 카메라 잠깐.
아니 장난이고.
저보고 할머니 같아.
항상 이제 많이 변하려고 하는 것 같아서.
저기요, 진우 형 덕담하는데 집중해주세요.
아, 죄송해요,
저, 저 진짜 진지하게 듣고 싶어요.
네.
역시. 아, 미안해 미안해 키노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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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미안해.
사과해 이 녀석들아.
진짜 미안해 진짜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야, 이 사람들아.
너네 끝나고 다 혼날 줄 알아.
아, 제발.
미안해 체벌만은 면해줘 제발 제발.
들어보, 들어보죠, 들어보죠 한번. 네. 어, 저도 그 전화로 막 통신사 같은 데 전화하면은 그 본인 인증하잖아요. 그럼 성함이 어떻게 하세요? 강, 형, 구요. 그러면 강, 강, 뭐야?
웃는 거 아니야?
아, 뭐, 뭐, 형, 규요? 그러면 아니요, 형,
구여 이렇게 항상 끌어서 얘기하고.
아, 그
그때 그때도 되게 예민했었네요.
그쵸.
안돼 안돼 그러지 마 그러지 마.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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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 대신 혼내줘 날 대신 혼내줘. 우정이 건들지 마.
아니야 아니야. 앉아 앉아 앉아. 다 대표해서 마청이 제일 혼나.
미안해 미안해.
안돼 안돼 안돼.
키노는 뭐예요?
키노는? 키노, 아, 자고 일어났어.
키노 자고 일어났어.
아 역시 키노는 자고 가장.
키노 자고 일어났을 때.
아, 이거 카메라 잡아주세요. 진짜 찌르는 모습. 저, 저, 키노 예민할 때인 것 같아요.
아, 아, 저, 저도 있어요. 키노가 잔소리 할 때.
아, 왜냐면 그때, 그때 키, 키노가 키노가 예민할 때 진짜 카리스마 넘치고.
진지한, 진지한 모습으로 맞아, 맞아.
아. 야, 오늘 중에 지금 제일 활기찬 시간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니, 너 제일 좋아해.
가장 멤버들의 참여도가 높은 시간이네요.
그렇죠, 그렇죠.
정답 알려주세요, 정답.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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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답. 키노가 뽑힌 이유도 춤출 때.
아, 진짜.
키노가 춤추는 게 진짜 멋있어요.
키노는 제가, 제가 아는 모든 세상에 있는 모든 예민한 사람 중에 제일 잘 춰요. <laughs> 아, 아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아, 나는 무슨 모든 스무 살 중에 막 약간 이런 건데.
키노 지금 빛나요. 형, 형들 깔고 앉을 때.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부럽다.
두 사람 삼 등 뽑혔으니까.
펼칠 때.
네. 소감 소감. 아까 그거 봤거든요. 만약에 리더를 바꾸면 어떤 사람으로.
아.
근데 차기 리더는 형이 정해주는 거 아니에요?
저는 그러면 사, 사실상 리더가 지금 키노기 때문에 그래서
그렇죠. 그렇죠. 차기 리더 후이로.
네, 차기 리더를 저로 해주시는 건가요?
어,
아, 감사합니다.
축하해요, 형.
네.
아니 제가 이게 언제까지 할게요?
당신이 안 예민해질 때까지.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더 그래요, 더
나 진짜 죽을 것 같아.